안녕하세요. 한가방TV 이준입니다. 오늘은 9월 8일이고요. <clears throat> 야, 9월 제가 3일부터 이제 산에 왔는데 9월 3일 처음에 왔을 때 그 새끼 손톱보다 더 작은, 새끼 손톱 한 반만 했던 그 자리에 왔어요. 그 4일 동안 이렇게 컸네요. 새끼 손톱보다 작았었는데 어느 정도 이제 좀 튼실하게 자랐어요. 한 3일? 3일 정도면 더 놔둘 거예요. 더 놔둘 거고 어느 정도 큰지 한번 지켜보면서, 근데 날씨에 따라서 이 성장 속도가 너무 차이가 나서 이게 뭐 어떻게 특정할 수가 없긴 해요. 매해년 다르고 뭐 날씨에 따라 워낙 다르니까 또 갑자기 확 추워버리면은 또 성장이 멈춰버리거든요. 오늘도 아침에 10도더라고, 10도. <laughs> 너무 추워가지고. 어쨌든 요걸 보고 이제 요 근처에도 많이 있긴 해요. 여기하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무대기 있고 저 반대편에 가면은 더 많은 곳도 있어요. 하지만 이제 뭐 너무 작아서 여기가 제일 낮은 곳이니까 더 높은 곳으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낙엽으로 좀 가려놓고 갔었거든요. 아직 많이 크지 않았네요. 여기 거는 채취를 못 하겠네요. 여기 못하고 다음 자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여기는 생각보다 너무 안 컸어요. <laughs> 이동해 보겠습니다. 여기 거는 좀 컸네요. 여기 또 이제 낙엽으로 덮어놨다가 지금 벗겼고, 이렇게 낙엽으로 다 가리고 갔었는데, 좀 큰 애들은 컸고 아직 안 큰 애들은 안 크고 그러네요. 이거 또 큰 걸로만 이제 또 짠 건 놔두고 큰 것만 또 가려서 오늘은 어제보다 좀 양이 좀 될 것 같아요. 어제 한 3kg 정도 땄는데 오늘은 5kg 이상 충분할 것 같네요. 자, 여기는 그 첫날에 와서 못 봤어요. 첫날에 와서 못 보고 3일째 날에 와서 본 자리인데 역시 좀 늦게 난 애들이라서 그런지 아직 좀 작네요. 얘도 낙엽으로 좀 덮어놓고 또 이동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보통 능이도 다 그렇죠. 날이 저쪽이에요. 날하고 가까워요. 날하고 가깝다 보니까 저 멀리서 사람 목소리도 들리고, 저번에도 이렇게 계속 얘기하고 혼자 얘기하고 있었는데, 유튜브 찍고 있었는데 뒤에서 사람이 지나가더라고요. <laughs> 어쨌든 요건 이제 잘 덮어두고 또 다른 포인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여기도 아직 너무 작죠. 여기는 좀 사람이 많이 오는 곳이긴 해요. 바로 능선이 바로 위에고, 저쪽 바위 옆에도 나긴 하는데, 여기는 낙엽도 많이 없어요. 낙엽도 많이 없어가지고 얘가 크게 되면은 눈에 너무 잘 띄어요. <laughs> 그리고 사람도 많이 다니는 곳이라서 얘는 뭐 제 차지가 될 것 같진 않아요. 뭐 그랬다고 이렇게 어린 애를 딸 순 없으니까요. 근데 좀 저는 지역 사람이니까, 동네 사람이니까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놔두고 가는데, 좀 멀리 타지에서 오신 분들은 이렇게 다시 오기가 힘드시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걸 다 이렇게 작은 거 새끼 손가락만한 것까지 전부 다 뜯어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. 좀 안타깝죠. 뭐 그분들 입장에서는 뭐 다시 오기 힘들고 뭐 맛이라도 보려고 뭐 뜯어가는 거겠지만은, 저희 입장에서는 <laughs> 좀 화가 나긴 하죠. 될 수 있으면은 진짜 어느 정도 채취 가능할 정도 되면은 최소한 손바닥 반 이상? 손바닥 반 이상 정도는 커야지 뜯을 수 있어요. 뭐 제 기준은 이제 손바닥만 해야지 이제 따기 시작하는데, 그래도 최소한 손바닥 반 이상 정도 크면은 좀 채취하는 걸 좀 <laughs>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너무 새끼까지 따버리면은 좀 속상합니다. <laughs> 여기 말고 이제 어제 봐놨던 자리 있는데 거기까지만 보고 오늘 오전 산행은 마무리하고, 오늘은 1차, 2차 오전에 여기 한 바퀴 아는데 돌고, 2차는 저기 좀 높은 산으로, 여기 너무 여기도 뭐 한 800 정도 되는데 이 정도 크기밖에 안 돼서 오늘 한 1000m 고지까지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. 그래서 2차는 오후에는 다른 산으로 가려고 지금 계획 잡고 있습니다. 1차는 요 밑에까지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 먹버섯이 아직 생생한 게 있네요. 올라온 지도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이 먹버섯은 좀 일찍 올라오죠. 능이보다 빨리 올라와 가지고 이게 이것도 뭐 차례차례 좀 길게 올라오더라고요. 일찍 올라온 애들은 썩어가고 그 이후에 뭐 새로 올라온 애들도 있고 뭐 그렇더라고요. 얘는 또 제가 좋아하는 버섯이니까 <laughs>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먹버섯은 보시면은 이제 참나무, 소나무, 참나무, 소나무, 참나무가 대부분 많이 있고 전부 다 깔비잖아요. 솔잎이잖아요. 이런 참나무가 대부분 많이 있고 소나무가 듬성듬성 있는 곳, 능선 그쪽에만 많이 나더라고요. 참고하시고요. 요거는 요 밑에서 땄던 자리인데 요거는 한 며칠간 왔다 갔다 하면서 못 봤던 거네요. 못 봤던 것도 새로 <laughs> 하나 또 발견해 가지고 또 기분이 좋네요. 그래도 뭐 아직 어려서 얘도 일단 좀 패스를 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하산하는 길에 여기 숨어가지고 줄릉이들이 또 이렇게 하나 또 발견을 했어요. 이렇게 있고 여기까지 있고 요 밑에까지 있는데, 이 줄릉이는 근데 사람이 한 명 지나갔네요. 뭐 지나가고 큰 거를 하나 아마도 요 자리 여기 하나 뜯어간 자리예요. 이게 뭐 타지분인지 동네 분이신지 모르겠는데 <laughs> 그래도 이분은 작은 거는 잘 놔두고 가시네요. 정말 이래요. 저도 이거 어차피 다 놔두고 갈 거지만은 이런 작은 것들은 집사람을 위해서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날파리 보이세요? 날파리 엄청나죠? 여기는 요번 비에 이렇게 썩어 내렸어요. 크지도 못하고 이렇게 썩어 가는 애들도 있네요. 아쉽네요. 여기 많긴 한데 좀 상태가 안 좋아요. 이런 애들은 뭐 크지도 못하고 다 죽을 애들이에요. 조금 아쉽네요. 이런 거 안 썩고 잘 커주면은 이런 자리에서도 막 1kg씩 딸 건데, 아쉽습니다.
이제 하산 완료했고요. 이제 지금 한 10시 정도 됐거든요. 이제 형하고 같이 이른 점심 먹고 오늘 지금 이제 오후는 이제 좀 높은 산행 한 1000m 이상으로 한번 다시 능이버섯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